공벌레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벌레는 비온 직후에 그냥 아파트 단지만 걸어 나가시면 땅바닥에 널린 게 공벌레예요. 그걸 잡아다가 키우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당장 잡고 싶으시면 공원에 가셔서 낙엽 더미를 뒤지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비비탄 총알도 있어요. 자, 이제 공벌레를 잡았다면 사육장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준비물은 흙, 키울 통, 개체, 그리고 분무기 이렇게만 있어도 되는데요. 좀 더 추가를 하자면 계란 껍질과 낙엽을 준비해주세요. 낙엽은 그냥 주워서 물에 끓여서 쓰시면 됩니다. 이제 준비한 통에다가 흙을 넣을 건데요. 흙은 달팽이 키우는 에코어스라는 흙을 추천해드려요. 저는 황토랑 에코어스를 섞어서 썼고요. 그냥 에코어스만 쓰셔도 됩니다. 이제 에코를 부은 다음에는 분무기로 흙 표면뿐만 아니라 흙 깊숙이까지 젖을 수 있도록 분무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체를 넣고 난 뒤에 이제 낙엽과 계란 껍데기를 넣었는데, 계란 껍데기와 낙엽을 먼저 넣으시고 그 다음에 개체를 넣어주시면 그냥 끝입니다. 낙엽과 계란 껍데기를 넣는 이유는 낙엽은 은신처 역할도 할 수 있으면서 배고플 때 먹이 대신 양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있는 게 아주 편리하고요. 계란 껍데기는 부족한 칼슘을 이제 계란 껍데기를 섭취함으로써 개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먹이는 물고기 사료나 거북이 사료, 그리고 버섯 조각을 주시면 됩니다. 버섯 사시면 밑에 그 자르는 뿌리 부분 있거든요. 그거 그냥 주시면 돼요.